안녕하십니까. 정양호 목사입니다. 로마서 설교주석 시리즈에 들어오신 하나님의 자녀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본 설교주석 강해는 12개국어로 편집되어 있습니다. 로마서 설교주석 강해를 시작하겠습니다. 로마서 설교주석 제44강. 오늘은 로마서 5장 13절로 15절을 본문 말씀으로 로마서 설교주석 제44강을 시작하겠습니다. 로마서 본문을 봉독하겠습니다. 죄가 율법이 있기 전에도 세상에 있었으나 율법이 없을 때에는 죄를 죄로 여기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나 아담으로부터 모세까지 아담의 범죄와 같은 죄를 짓지 아니한 자들까지도 사망이 아무노릇 하였나니 아담은 오실 자의 모형이라. 그러나 이 은사는 그 범죄와 같지 아니하니 곧 한 사람의 범죄를 인하여 많은 사람이 죽었은즉 더욱 하나님의 은혜와 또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은 선물은 많은 사람에게 넘쳤느니라. 죄가 율법이 있기 전에도 세상에 있었으나 율법이 없을 때는 죄를 죄로 여기지 아니하였느니라의 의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성경의 법이 있기 전이라는 뜻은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시기까지 성경의 법이 존속했던 전 기간을 가리킵니다. 성경의 법이 없을 때는 사람들이 죄를 깨닫지 못했습니다. 성경의 법이 없다면 죄를 죄로 볼 수 있는 거울이 없기 때문에 성경의 법이 주어진 후부터 죄가 죄로 존재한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의 법이 있기 전의 죄에 대하여 의구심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는 그때 하나님께서는 아직 성경의 법을 통해서 죄에 대한 심판을 안 하셨지만 인류는 죄를 모르면서도 저주 아래 있었고 그것도 육신을 입고 태어날 때부터 그랬기 때문에 성경의 법이 공포되기 전에 삶을 산 사람들도 결코 그들도 정죄로부터 벗어날 수 없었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그들이 마땅히 예배해야 할 하나님께서 그때에도 계셨고 양심이라는 규범도 그때 이미 존재했기 때문입니다. 성경의 법이 없을 때는 죄를 죄로 여기지 아니하였느니라의 의미는 우리를 책망하고 있는 성경의 법이 없다면 우리는 우리의 죄 가운데서 양심으로 죄를 의식하면서도 그 인식을 의식하지 않게 되었던 것입니다. 반대로 성경의 법은 우리를 책망하고 꾸짖어서 하나님의 심판을 의식하게 만듭니다. 그러므로 사람은 본래 악해서 성경의 법이 책망을 받지 않을 때는 선악 간의 차이를 무시해버리며 하나님의 심판이 존재하지 않은 것처럼 죄 가운데 빠져서 죄를 즐기며 살아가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성경의 법이 있기 전에는 하나님께서 사람의 죄에 대하여 그 책임을 물으셨다는 사실은 하나님이 가인을 벌주신 것과 온 세상을 대홍수로 멸망시키신 것과 아브라함으로 인하여 애굽왕 바로와 애굽 사람들에게 재앙을 내리신 사실을 통하여 구체적으로 증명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사람들이 서로 죄악에 대하여 책임을 물었다는 것과 사람들이 서로 고소한 많은 불만과 비난들과 그리고 고소로부터 벗어나기 위하여 제기한 수많은 자기 변호를 통하여 분명하게 드러나 있습니다. 그것은 실제로 많은 사람이 선과 악을 스스로 알고 있었음을 증명해주는 사례들인 것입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자신이 저지른 악행에 대하여 양심 앞에서 대체로 눈을 감아버립니다. 그러므로 사도는 성경의 법이 없을 때에는 사람들이 죄를 죄로 여기지 아니하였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성경의 법이 사람들에게 공격하지 않으면 사람들은 영적으로 나태함에 빠져서 깨어날 생각을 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사도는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로 하여금 성경의 법이 버젓이 그들을 정죄하고 있는데도 그들이 범죄해온 것이 얼마나 심각한 일인지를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성경의 법이 있기 전에도 죄가 지배하였지만 죄를 죄로 여기지 아니하였다 하였으며 성경의 법은 단지 사람에게 죄의 결과가 사망임을 알려주고 결코 성경의 법이 사망을 가져다주는 원인은 아니라는 사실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은 아담이 타락하자마자 그 직후부터 멸망받는 원죄로 육신의 가죽을 옷을 입은 상태에서 인류가 공동 현실에 놓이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아담으로부터 모세까지 아담의 범죄와 같은 죄를 짓지 않은 자들까지도 사망이 악노릇하였나니 아담은 오실 자의 모형이라는 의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아담부터 모세까지 아담의 범죄와 같은 죄를 짓지 않은 육신을 입은 사람들을 위해서도 사망이 군림했으니 아담은 오실 그리스도의 표상이었습니다. 아담으로부터 모세까지 사망이 왕노릇하였나니 그 의미는 죄와 형벌 곧 사망은 모든 사람들이 체험을 통해서 잘 알고 있었지만 사망의 원인인 죄에 대해서는 잘 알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죄를 모르면 회개도 모른다고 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또한 모세도 죽었기 때문에 사망이 모세에게 왕노릇하였는데 모든 사람이 계속해서 죽을 것이라는 의미는 아닙니다. 사망이 그토록 강력한 지배력을 가지게 된 것은 우리의 죄를 가지고 왕노릇한 것입니다. 아담의 범죄와 같은 죄를 짓지 아니한 자들까지도의 의미는 아담과는 달리 그들 자신의 개인적인 의지로서 죄를 범한 것이 아닌 자들 이에도 똑같이 사망이 악노릇했다는 사실입니다. 그것은 모두가 죄를 지었으나 한 것은 자신이 지은 자범죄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아담의 죄라는 동일한 죄가 가죽옷을 입은 모든 자손에게 죽음으로 전가된 것입니다. 아담은 오실 자의 모형이라는 의미는 금지된 선악과 열매를 먹지 않는 아담의 자손들에게 사망의 원인으로 임하는 것처럼 그리스도의 의를 위하여 십자가에 모두 죽지 않았지만 그리스도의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그리스도에 속한 자들은 의를 모두 받게 된 것입니다. 그것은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통해서 모든 사람을 위한 의를 확보했기 때문인 것입니다. 아담의 범죄와 모형은 우리 육신의 죄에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마치 아담이 범한 것과 마찬가지로 육신을 입고 의에서 쫓겨나 사망을 맞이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의 죽었다가 살아나신 것도 우리 육신의 행동을 위하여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것처럼 우리도 죽을 행동 가운데서 살아났기 때문입니다. 사도가 설명하려는 것은 한 사람 아담으로 말미암아 죄가 온 세상에 들어왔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듯이 한 사람 그리스도 말미암아 의가 들어왔고 의로 말미암아 생명이 회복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담의 원리와 그리스도의 원리와 닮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모두 아담의 죄로 말미암아 멸망에 처한 사람들이 되어버렸던 것과 마찬가지로 그리스도의 의로 말미암아 우리가 모두 죄에서 회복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도는 아담을 그리스도의 모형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는 마치 아담이나 그리스도를 말할 때 아담은 죄의 모형이고 그리스도는 의의 모형이라고 말한 것은 절대로 아닙니다. 아담과 그리스도를 직접적으로 대비시키기 위하여 설명한 것뿐인 것입니다. 육체를 입은 아담 한 사람의 범죄의 결과는 육체를 입은 모든 사람에게 미치게 된 것입니다. 또한 부활하신 그리스도 한 분의 순종의 결과가 모든 사람에게 그대로 미치게 되었다는 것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설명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믿는 인류의 대표이자 머리이신 것 같이 아담 역시 범죄하고 육신을 가진 인류의 대표이자 머리라는 사실입니다. 아담은 땅에서 났으니 땅에 속한 사람이며 그리스도는 하늘에서 났으니 하늘에 속한 사람인 것입니다. 그러나 이 은사는 그 범죄와 같지 아니하니 곧 한 사람의 범죄를 인하여 많은 사람이 죽었은즉 더욱 한 사람의 은혜와 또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은 선물은 많은 사람에게 넘쳤느니라의 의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은혜의 행동은 이 범죄의 행동과 같지 아니하니 이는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에게 죽음을 가져왔으며 한 사람의 은혜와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은혜 안에 있는 구원의 선물을 값없이 많은 사람에게 넘치게 하였습니다. 원죄는 아담이 범죄하여 육신의 가죽옷을 입고 쫓겨나면서부터 시작된 것입니다. 이 죄를 육신을 가진 아담의 자손들이 모두 다 짊어지게 되었고 그 때문에 우리는 원죄를 가지고 있게 된 것입니다. 그것은 아담의 죄과로 본성상 육신을 입게 된 사람에게는 사망이라는 벌이 전가되기 때문인 것입니다. 아담 자신도 그 죄로 말미암아 죄인이 되고 악했듯이 아담은 모든 악한 것을 이끌고 선한 것을 거부하는 자들만 생산하는 사람이 된 것입니다.
아담의 죄가 그랬듯이 그리스도의 은혜 또한 그렇습니다. 우리 자신이 자범죄를 범하지 않아도 정죄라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아담의 죄를 알게 됐듯이 다른 그리스도의 의가 우리의 공로 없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을 통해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은혜를 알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사도는 그리스도와 아담의 차이점을 아주 세밀하게 언급하지 않고 단지 우리가 쉽게 빠질 수 있는 오류들만을 다루고 있습니다. 한 사람이 범죄를 인하여 많은 사람이 죽었다고 함으로써 요점은 타락한 죄가 아담으로부터 우리에게 죽음이라는 것으로 대물림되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는 죄가 없으면 죽을 수 없는 사람으로 지어졌는데 아담의 잘못으로 인하여 죄가 원인이 되어 죽음을 가져왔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연히 나이가 먹어감으로 죽는 것은 아담의 죄로 인하여 육체라는 옷을 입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죄는 태어날 때부터 원죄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사도는 은혜를 범죄와 대비시키고 은혜로부터 나오는 은사는 사망과 대비시키고 있습니다. 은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죄에서 건져내시기 위하여 그의 선하심 또는 사랑을 값없이 거저 베풀어 주시고 그의 정부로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신 것을 의미하고, 은사는 이 긍휼하심의 결과로서 우리에게 주어진 생명과 구원의 의와 새 생명을 비롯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알게 하여 온갖 축복을 얻게 해주시는 하나님과의 화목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는 이 은혜가 한 사람 그리스도 말미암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한 사람을 근원으로 삼아서 모든 사람이 그리스도의 충만으로부터 은혜를 받을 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도는 그리스도 밖에서는 그 어디에서도 생명수를 다른 한 방울도 찾을 수 없고 그리스도께서 자신의 풍성하심으로부터 우리에게 전해주는 것 외에는 우리의 결핍을 해결해 줄 수 있는 방법은 이 세상 어디에도 없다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의 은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과 함께 넘치도록 풍성하였도다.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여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계순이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본 설교 주석은 유튜브와 카카오스토리와 카카오 채널과 페이스북과 네이버에서 정양호 목사를 치고 들어가서 보실 수 있으며 홈페이지 www.abc4.org에서도 보실 수 있습니다.
본 설교 주석 원고가 필요하신 선교사님께서는 이메일 qw4400@naver.com으로 신청하시면 12개 국어 설교 주석 원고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우리 모두 마음의 평강을 소유하고 성령의 생각으로 하나님의 진리 안에서 행동하는 하나님의 자녀 신분을 회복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